존경하는 선생님, 이 편지는 제가
뒤에가 근데 시나리오예요. <laughs> 대본을 위에다가 써주셨어요.
제가 방금 액자로 만들어야겠다고 말씀을 드릴까 했는데
안재홍 씨를 사랑하는 동료분들이 너무 많아서 편지를 하나 더 받아왔는데요. 이번에는 손편지입니다. 너와 함께했던 영화 해치지 않아가 개봉하고 벌써 4년이란 세월이 흘렀네. 그동안 많이 성장해가는 너의 모습을 보면서 대견하다는 생각이 들었고 마음으로나마 박수를 보냈단다. 재홍아, 앞으로도 지금처럼 순수함을 잃어버리지 말아라. 매사에 긍정적이고 지혜로운 배우로 자리매김하길 바라며 내 마음의 손편지를 이만 줄인다. 멋진 배우 안재홍 화이팅. 2024년 좋은 날 배우 박영규.
선생님 감사합니다. 아유, 정말 와. 존경하는 박영규 선생님, 정말 촬영하면서 공부가 되었다라는 말을 가급적이면은 지양하려고 하는 편인데, 근데 선생님과 같이 촬영을 하는 순간은 매 순간이 공부였던 것 같습니다. 너무너무 존경심이 커졌고, 또 이렇게 편지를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 편지는 제가
뒤에가 근데 시나리오예요. <laughs> 대본을 위에다가 써주셨어요.
제가 방금 액자로 만들어야겠다고 말씀을 드릴까 했는데 네네, 그럼요.
뒤에는 어차피 안 나오잖아요. 네.
액자로 만들면 아무도 이게 이면지인지는 모를 것 같습니다. 네, 네. 여기서 존경심이 더 커지는 것 같아요. 네, 정말로 선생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연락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족구 장면을 찍어야 되는데 족구 실력이 늘지 않으니 매일 집 앞에 <laughs> 놀이터 가서 한 켠에서 공을 찾거든요. 계속. 그러다가 이제 어떤 아저씨가 이제 전단지를 주시는데 족구 동호회 전단지인 거예요. 저는 족구 동호회 전단지가 있는 줄도 몰랐어요. 그리고 왜 하필 나한테 지금 이 족구 대회 전단지를 주시는 거지? 해서 뭔가 재밌고 신기해서 실제로 나갔어요. 선생님들께 제가 사실은 연기자입니다 <laughs> 하고 이제 족구왕이라는 영화를 준비해야 돼서 지금 그 겸사겸사 나왔습니다 하니까 그 선생님들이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젊은 피가 들어왔다고.
정말 이 만섭의 족구 기술은 그때 뵀던 선생님들에게 전수받은 기술이 많이 있어요.
파격적인 약간 그 분장으로 굉장히 또 화제를 많이 모으셨는데 처음 이렇게 분장하고서 본인 모습을 보셨을 때 좀 어떠셨는지 그것도 조금 궁금하거든요.
이건 처음 얘기하는데 처음에 분장이 딱 탄생을 했어요. 그때 제가 아이폰 Face ID가 되나 한번 시험해봤던 그런 기억이 있었습니다. <laughs> 인식이 될까? 과연 Face ID가 열릴까? 열리더라고요. 왜 그렇게 <laughs> 놀라시죠? 네, 네, 열렸습니다. 네.
근데 감독님에 따르면 기계는 알아봤을 수 있겠지만 일반 시민분들은 물론 일부 스태프도 이렇게 알아보지 못했다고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현장을 이렇게 통제하는 제작 팀원들이 여기 촬영장이라고 오시면 안 됩니다라고 이렇게 막으신 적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제작 팀원이?
사실입니다. 사실이고 어떤 일이었냐면 제 분장을 아직 보지 못했던 그 제작 지원 <laughs> 나오셨던 분께서 잠깐 기다려달라고 하셨던 에피소드가 있었죠. 네.